네, 안녕하세요. 짠천TV 장천입니다. 이제 오랜만에 다시 또 스크린 골프장에 찾아왔는데, 저희가 이제 한 8월 초였나요? 그때 처음 친 게?
네.
8월 초에 칠 때는 제가 너무 개판이었어요. 그때 실력이 진짜 막 시작했을 때 쳤기 때문에 뭣도 모르고 쳤고, 그리고 이제 한 달 반이 이제 지난 현재가 9월 중순이거든요. 많이 늘었습니다. 이제 오늘 이분들을 <laughs> 제가 그때 완전 발렸는데 오늘은 한번 제가
와, 씨 많이 늘었대. <laughs>
이 정도 멘트면 자신감이 지금
복수
<laughs> 너무 막 어깨 막 올라가 있어.
엄청 있다는 건데 지금. 아.
리벤지 매치. 오늘 제가 지금 스크린 라베 93타예요. 많이 올라왔죠?
오.
스크린 라베 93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오늘은 내기도 좀 세게 해서 <laughs> 리벤지 매치를 하도록
오.
오늘 타이틀은 뭔가요,
하겠습니다.
아, 나 안 할래.
그러면?
오늘 뭘로 하죠? 내기?
저녁에 맥주 한잔?
아니요. <laughs>
<laughs>
아, 되게 좋지 않으세요?
그런 거.
<laughs>
저희는 2차까지 다 맞았으니까요.
네, 저희도 맞긴 했는데
네.
그럼요.
그래도 오늘 진행할 때는 마스크를 계속 쓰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좀 사람이 모여있기 때문에 세 명이 오늘, 그리고 아직 6시가 안 됐기 때문에 세 명이 괜찮죠? 네,
괜찮죠?
네네.
네.
괜찮으니까 코로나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를 눌러버리자. 장프로님. <laughs> 화이팅! 나이스! 오!
그동안 연습하신 거 아니에요?
오비!
<laughs>
오비 아니다.
더 잘 치셨는데 그때보다?
대박! 200! 우와, 씨.
그때보다 연습 좀 하신 거 아니에요?
아우. 자, 이건 하우스채입니다. <laughs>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아, 네.
그때랑은 좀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비슷할 수도 있어요.
오.
오, 부드러워졌는데요. <laughs> 오, 이제 그만 치시죠.
아.
<laughs> 겐세이 나야 돼요.
<laughs> 겐세.
<laughs>
아, 진짜.
오, 와, 소리가 틀려졌네.
나이스. 와, 오비, 오비.
아니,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와,
벙커. 오!
거야.
오, 우와,
오,
야, 럭키야.
럭키.
<laughs> 진짜.
아,
와.
Nice.
어?
Good shot, 좋아.
아니, 이 두 분 다 연습하고 왔나 봐.
오케이.
와, 예!
<laughs> 나쁘지 않아, 좋아.
155!
다 연습하고 왔나 봐.
예!
아, 느낌이 진짜 틀려졌어.
아, 느낌이, 아.
아. 이름도 장변 제이씨. <laughs>
제이 씨는 뭐야?
장천 아니에요?
그냥 장변하면 안 되길래 잘 제이씨 붙였어.
<laughs> 네. 좋아. 아, 많이 늘었네
와, 야, 진짜 많이 늘었네.
아, 빠졌다 근데.
진짜. 아.
아니, 오늘 재수가 좋네. 나이스. 오, 씨!
오, 좋다. 잘 쳤다.
오!
나이스.
대박.
아, 지나가네.
와.
셌네, 셌어.
좀 더.
많이 셌는데 많이 셌어.
<laughs>
많이 셌어. 오, 나이스 들어갔다.
나이스. 와.
야, 오!
아, 다행이다, 보기.
뭐하냐?
아.
Concede. Double bogey.
아. 잘 쳤다.
나쁘지 않아.
잘 쳤어요. 아니야, 잘 쳤어요.
아니야.
살짝 약하다 근데.
잘 쳤어요.
아, 어?
그래도 잘 쳤어요. 아니, 잘 쳤어요. 오, 한번 더.
오.
Nice.
Concede. Double bogey.
나 똑같아. 이렇게 쳤는데? 아, 처음부터.
어! 나쁘지 않아. 야!
와, 이 임팩트가 틀려졌네.
와, 진짜 대박이다.
아.
와, 많이 틀려졌네, 벙커.
벙커, 벙커, 벙커.
벙커!
좀만 더 힘내.
안돼, 안돼,
그렇지.
나이스 벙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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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렇지. 나이스 벙커.
나이스 벙커!
아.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잘 쳤다, 이번에. 뭐야, 200. 오, 씨, 미쳤네.
화면 전환되면 진짜 잘 치는 건데. 오, 나이스.
와, 진짜 잘 침.
똑바로 나왔다, 똑바로. 어? Good shot.
나이스. 좋아. 아, 오늘 좋은데요, 다?
다들 이거 오늘 막상막한데?
아.
오늘 너무 잘 치네. 나이스. 와, 진짜.
아!
오비. 나이스!
나이스. 아, 한번 쓰겠습니다.
OB.
이걸 몇 번 쓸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이요.
아.
1인당 3번 쓸 수 있어요. 아, 이거.
근데 왜 안 나가?
아니.
죄송한데.
Good shot!
오, 잘 맞다. 이야. 진짜 오늘 괜찮은데요? 몇 번이에요?
피칭이요.
오.
오,
<laughs>
차 여러 가지로 치시는데.
81m. 옛날엔 9번 치셨던 것 같은데. <laughs> 한 달
겐세, 겐세, 겐세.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좋죠. 편하게 맥주 마시죠, 오늘.
아, 이거 넘어가겠다, 이거.
어이쇼. 와. 이야.
이야.
아.
나이스.
나이스.
Double bogey.
아, 더블 보기.
동타, 동타.
막하다.
아, 다 동점.
동타, 동타.
야, 동점.
대박.
올릴게요. 한 번에.
아.
진짜로? 와우.
아, 뒷땅 쳤어.
오케이.
한 번에 올려.
한번 올리긴 했어요. 그린 위로.
아.
홀컵 왼쪽으로 4컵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네 컵이야?
더 가야 돼요. 내 컵이니까 봐봐요. 여기에
홀 컵이 여기 있죠.
컵이 있잖아요.
아, 여기. 컵이 여기.
아, 그 컵이에요,
네.
컵이 하나,
그게. 아.
둘, 셋, 넷.
둘, 셋, 넷. 더 가야겠네, 좀.
이, 저.
여기까지.
이거 홀컵, 아, 여기구나. 네.
좀 더 가야 돼요?
하나, 둘, 셋. 아, 뭐 비슷한 것 같아.
아, 비슷해. 이게 얼추 짐작이에요, 짐작.
그럼 하얀 게 컵이구나.
7m 친다고 생각해야 돼요. 7m.
근데 어차피 7m를 몰라요. <laughs>
<laughs> 그게 문제야.
무시하냐?
오케이.
아, 만약 이렇게 얘가 겐세이 걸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싸웠어요.
자.
네.
아니, 예를 들어서 캐디 이제 실제 나갔어요.
아.
네.
캐디분이 설명을 해줬어요. 예를 들어 7m라고 캐디분이 설명을 해줬는데 아니었던 거죠. 이게 안 맞는 거 정확하게 맞을 수는 없으니까.
네.
근데 그거 갖다 이제 이분이 욕설을 했어요.
맞아.
캐디한테
아니, 캐디한테 욕설을 했어요.
내가
그러면 그게 법적으로도 그냥.
모욕죄지, 모욕죄. 사람들 옆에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근데 만약에 우리끼리만 있고, 만약에 왜냐면 모욕죄도 사람이 많아야 되잖아요. 공연성이라서 막 전파 가능성이 있어야만 그게 모욕죄가 되는데, 만약에 두 분이 쳤어요. 그리고 제가 캐디예요. 근데 제가 잘못 가르쳐줬다고 막 욕설을 해요.
네.
근데 제가 욕설을 들었다고 해도 이 두 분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모욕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아, 왜요? 전파 가능성이 없어서?
사람 불특정 다수가 주변에 없으니까. 근데 저는 고소장을 좀 억지로 잘 쓰면 되지 않을까.
아.
모욕 충분히 <laughs>
억지 <laughs>
증거가 있어야 되긴 하겠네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그쵸, 그쵸. 녹음을 한다던가.
그럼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혼자 욕을 했어요.
그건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그건 원래 자주 하시잖아요.
<laughs> 아, 맞다.
<laughs> 예.
자주 하지. 야. 아, 짧았잖아.
네.
나쁘지 않아요.
아!
페어웨이.
아, 됐어요, 됐어요.
Concede.
아, 그래. 다행이다.
Double bogey.
좋았어요.
아, 내 채 아닌데 막 두들기고.
<laughs> 아, 그런 경우는 있겠네요. 그것도 똑같아요. 그냥 백을 싣고 가는데 백을 떨어뜨린 거죠.
Ready.
캐디가.
네.
근데 그거는 손괴는 고의로 부셔야 되는 건데, 이거는 그건 고의는 아니잖아요.
응.
과실로 그런 거니까.
아, 과실.
과실로 손괴하는 건 없으니까 그냥 민사로.
아.
근데 자꾸 여기서 치는데 자꾸
<laughs> 네,
겐세이를 그러시네.
겐세이.
겐세이. 목적은 그거였어요.
다 세게 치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아.
와, 나이스!
와, 나이스 샷.
네!
와.
와! 파예요. 와, 진짜 잘 쳤다.
나이스 파. 1점.
아.
와, 1위네 진짜. 와, 대박.
와.
아, 나이스다.
Nice shot.
해저드.
Good shot.
넘어가나?
와, 진짜 방향도 좋았어. 대박.
와, 좋았다. 운도 좋고 방향도 좋고.
와. 야.
<laughs>
야.
아, good shot. 물에 빠지겠다.
해저드. 나이스. 안 빠질 것 같음.
오, 나이스.
야. 야, 다 잘 쳐, 다 잘
아.
오,
쳐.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아. 잘 맞았어, 잘 맞았어. 우와.
아,
방향도 완전 좋고.
네, 좋았어, 좋아.
아, 나이스.
나이스 shot.
전거 같은데요? 아! 안 돼!
아, 저도 왠지 빠질 것 같았는데.
어!
멀리건 쓸 수 있어요.
아, 한번 쓰실래요?
나 쓸래.
Hazard.
샷.
나이스. 너무 잘 쳐갖고. 와, 쟤 진짜 잘 돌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들어간다! 아, 안 들어가네.
진짜 잘 돌려줬다. 네?
아.
한번 써요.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가.
멀리 쓸게, 멀리 거.
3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나이스.
아, 뒷땅까지.
뒷땅 살짝. 아까랑 비슷했네 지금.
그래서 셋 다 된 거야.
동타예요.
네.
아, 동점이네요.
네, 됐다.
네.
나이스 샷.
와우, 진짜 good
좋습니다.
와, 잘 쳤다.
shot이야.
Good shot이다, good
Good
좋아, 좋아.
shot.
shot.
와, 잘 쳤다, 진짜.
이야.
한 달 반에 치던 거랑 셋 다 너무 다른데? 그쵸? 그때랑 뭔가. 알겠어. <laughs> 알겠어.
아, 재밌는데?
나이스.
아, 오른쪽으로 갔어.
오케이, 오비. 오비.
아, 이거
아.
쓰세요.
쓸게요.
네.
쓴다고.
아, 좀 기다리세요. <laughs> 아, 좋다, 이번에.
나이스.
아, good shot. 오케이.
왼쪽으로 잘 돌렸다. 안 돌려서 또 나갔을 뻔했어, 진짜.
아.
아, 벙커.
그래도 많이 나왔어요.
어? 아, 올린 것 같은데?
나이스.
야, 나이스. 오!
와, 진짜 많이 나왔다.
넘어갔어.
들어가라.
오, 잘했어.
Nice.
와! 진짜 잘 친다.
Nice, nice.
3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잘 나왔나요? <laughs>
아, 또 오른쪽이네.
Good shot.
와, 오른쪽으로 날아갔네.
그죠? 안 빠지네. 아.
망했다.
박혔는데?
홀라마 투어님 스윙할
망했다.
뚝 소리 나왔어요.
차례입니다.
이거 못 넣으면 진짜 병.
<laughs> 집에서 가족들이 보고 있어요.
미안. 와, 대박.
어? 어, 뭐야?
그냥.
어, 깜짝이야.
우예스님님 차례입니다.
어, 뭐야? 왜 그런 거야, 이거? 아니, 이거 이제 잘못된 거잖아요.
좌측으로 1m 정도 봤어요.
이거.
아니, 이걸로 멀리건 쓰기엔 너무 억울하지. 아, 이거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아, 멀리건을 이렇게 쓰냐고, 지금. 아니, 이거 고장이잖아. 이거 법적으로 안 돼요, 이거는? 오. 아, 말도 안 돼, 이거!
우리.
아, 뭐냐고, 이게!
변호사님, 이렇게 캐디가 이렇게 막 얼쩡거리다가 <laughs>
네.
공에 맞았어요.
제 공에
맞으면 어떻게 돼요?
쳤는데, 예.
그거에 따라 달라요. 막 예를 들어서 상황을 좀 바꾸면 일반적으로 있을 만한 사건이 캐디들은 안 맞잖아요, 잘 원래.
네.
그쵸.
네.
근데 캐디가 제가 이제 치려고 이렇게 있어요.
네.
근데 형님이 앞에 공이 있다고 막 갔어요.
아.
가갖고 앞에서 치려고 이렇게 있는데 제가 여기서 뒤에서 쳐요. 근데 캐디가 저지를 안 해, 모르고 저지를 안 한 거예요.
아.
제대로 안 하고.
아, 아.
저 앞에 있는지 모르고
친 거예요, 그냥.
어.
휘둘렀는데 맞았어요, 형님이.
예.
그러면 이거는 캐디 책임이 커요.
아.
아, 보상해줘요.
보상을 해줘야 되고. 근데 골프장에 다 보험이 들어져 있어가지고 요즘에는 골프장 보험으로 대부분 끝나는 것 같아요.
아. 아.
그걸로.
진행을 잘못 시켜서 그렇게 한 거라는 거네요.
예. 근데 만약에 캐디 말을 안 듣고 제가 만약에 그냥 쳤어요.
아니, 근데 캐디 말을 안 들을 수 있잖아요, 사람이.
막 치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앞에 있는 거 알면서 그냥 쳤어.
네.
그러면 그래서 형이 다쳤어요. 그러면 저는 형사처벌도 받아요. 업무 그 과실치상.
아.
고의성이 있다. 뭐 이런.
고의성이 있으니까. 예.
아. 그러면 못 봤다고 해도요?
그러니까
앞에 사람 못 봤다고 해도?
근데 그 정도의 과실은 중과실이어서 무거운 과실이어서 고의랑 거의 비슷하게 봐요. 그래서 그냥 과실치상. 그래서 형사처벌까지 받고 치료비 다 해줘야 되고 골프장에서는 책임이 별로 없죠.
Ready.
캐디는 하지 말라 그랬으니까. 그런 일 되게 많대요, 근데 요즘에.
그러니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볼 막 이러잖아요, 치면.
아, 소리 지르는 거예요?
예, 그거 그래서 맞지 말라고.
맞지 말라고? 아.
아, 또 뒷땅 쳤네.
나이스!
자꾸 저 치기 전에 물어보시면 제가 뒷땅 쳐요.
135입니다.
<laughs> 자.
나이스!
아,
Bogey.
보기.
저 이제 9홀까지만
재미.
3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차례입니다.
해서 그 점수로 내기 할게요, 그러면.
지금 치실 홀은 489m 거리에
네.
어려운 상황이네.
쏘잖아.
Concede.
너무.
Double bogey.
오, 네. 누가 내가 아!
아,
예!
좋아.
와!
잘 쳤다. 잘 쳤어요, 잘 쳤어.
나가나?
충분해. 충분해. 해도 되네?
Hazard.
멀리 쓸게요.
잘 쓰셔야지 또. 나이스.
나이스. 좋다.
와, 잘 나갔다, 진짜.
잘 나갔어.
이야.
다행이다.
189, 191.
Rough.
와. 야, 잘 나갔어.
샷.
오, 진짜 어떻게 잘 나가?
나이스.
200. 아, 어떡해, 밑에 꽂았어.
멀리건 있어요.
네.
Rough.
할게요. 아, 또 밑에 꽂았어.
<laughs> 여기다!
여기서
여기다 승부처다, 여기.
이거
무너지네요.
<laughs>
멀리가 없어?
이번에 승부처다 진짜. 없어요
여기 승부처가 없어,
멀리가
이제 못 써.
이제.
없어요?
못 써.
멀리건 없어요.
어떡해.
아, 승부처다, 여기.
여기가 승부처다 진짜.
아, 진짜 미쳤네, 진짜.
아, 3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집중하자! 왔다! 몇 장 나갔어요.
와.
<laughs> 잘 나갔어, 나.
저 죄송한데 그만할게요.
오케이! 나이스 아웃! 일단 아웃.
멀리건 쓸게요.
오케이.
멀리건 쓸게요.
머리가 없지 않아요?
3번 플레이어가 스윙할
하나 남았습니다, 저 아직.
하나 남았네.
차례입니다.
아, 그림 나왔는데.
아, 멀리건 쓸게요.
<laughs> 아.
멀리건이 안 써졌어요?
네, 한 홀에는 한 번밖에 안 써져요.
아, 그렇구나.
네네.
다행이다.
여기가 접전지네요, 지금. 8번 홀.
아, 너무 크네.
세다.
아.
안 쪼잔해 보이려고 세게 쳤어 이번에.
너무 길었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이번에.
지금.
너무. 야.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왔어.
나이스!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왔어. 왔다. 기회가 왔어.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 들어갔다.
붙였다. 나이스. 됐습니다.
나이스.
아, 저 똑같아요 지금.
Double par.
저도 13이에요, 13 지금.
누구랑요? 아, 진짜요?
좀 세다.
아, 들어왔어.
들어가나?
미쳤네.
우와!
아, 아.
Bogey.
아,
와.
점수판 찍습니다.
자, 점수만 찍어주세요.
가까이 가지 마요.
아, 1등으로 올라서나요.
아, 힘들어간다.
아, 나이스.
와, 나이스다. 야, 이기겠다 여기서. 아, 다시는 안 쳐.
아. 오케이, 나이스 샷.
아, 진짜 잘 쳤어, 진짜.
와.
아, 어떡해.
샷, 샷.
아, 미치겠다, 진짜. 아유,
멘탈이 이전에 다 갔어요.
50견이 와가지고 그래요, 지금.
제가 봤을 때.
아.
오, 근데 나쁘지 않네.
네, 당연히
아, 안 되는데.
나쁘지 않아요.
너무 산으로 올라갔어.
괜찮아요.
Rough.
아, 아, 어떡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Rough.
나이스. 야, 진짜 잘한다.
어, good shot.
다
아, 망했네. 나이스.
아.
야,
자꾸 이렇게 뒷땅 맞지? 아,
나쁘지 않은데요? 잘하셨어요.
맞았어.
Rough.
샷.
잘 쳤다, 잘 쳤어. 너무 잘 맞았네.
아, 너무.
너무 잘 맞았다 근데.
너무 잘 맞았어. 그래도 좋네요.
와. 여기서 잘 치지 마라.
아!
아, 나이스.
미끄럽다. 아.
Rough.
<laughs> 나 지금 나이스.
<laughs> 오, 잘 쳤다.
붙였어. 와.
아, 더 내려가라. 더 쭉쭉.
아.
<laughs>
에이?
커요.
세나? 아, 너무 세다.
너무 멀어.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들어갔다.
들어가냐?
아!
아, 더 쭉쭉 더, 그렇지. 더.
아!
바람 불어라! <laughs> 오케이.
아!
잘 쳤다.
와.
아! 아!
아.
아,
진짜 망했다, 여기서.
Double par.
아, 들어가겠다.
들어갔다.
들어간다. 아니네.
살짝 뒤져. 아, 오케이.
아,
아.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Concede. Double bogey.
네, 다음부터.
어? 어!
오!
와!
<laughs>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어!
나이스. 오!
와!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제가 이기긴 했죠.
제가 1등.
와.
그렇죠.
아.
이제 한타차.
자, 동메달 드시고요.
저 3등.
3등.
동메달?
내려와서 드세요. 내려와서. 자, 다음 2등.
1등만 올라왔어. 2등.
자, 다음 1등.
1등.
1등 이리 오시죠. 와!
아, 진짜.
예상대로 저번에 제가 2등 했었죠.
네, 2등.
2등 했는데 이제 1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역시 한 달 반 동안 진짜 맨날 연습장 가서 맨날 유튜브 보고 드디어 이제. 근데 솔직히 그러기엔 너무
그러기엔 너무 탔어.
그러니까
<laughs> 오늘 그래도 골프 치면서 이게 좀 이런 골프장에서 생길 수 있는 그런 문제 같은 거에서 좀 이렇게 대화를 해보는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 너무 또 게임에 집중하다 보니까 제대로 또 안 하게 돼가지고.
질문 하나만 할까요?
네.
그 이제 해저드에 볼이 빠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물 있는데 거기 예를 들어서 그걸 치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물에 빠졌으면 다치는 경우가 생겼어요.
그쵸. 네.
이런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캐디가 옆에 있을 때 캐디가 거기 위험해요, 가지 마세요 라고 막 이렇게 딱 제지했는데 아 괜찮아 하고 들어가다가 다쳤어요.
그쵸, 근데 갔어. 네.
들어가서. 그럼 본인 책임이에요. 그리고 이 골프장에서 여기 절대 금지 이렇게 써있게 이렇게 막 막아놓고 막 하잖아요.
네.
네네네.
위험 표지판 써놓고 선으로 막아놓고 했는데 그걸 굳이 넘어가서 치면 골프장 과실보다는 들어가서 친 사람 과실이 훨씬 커요. 근데 만약에
음,
아.
캐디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라고 했고 해저드 주변에 위험 표지판도 별로 없고 뭐 하나 여기 좀 잘 안 보이게 하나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골프장의 책임이 커지는 거죠.
음,
물론 100% 다 책임지는 쪽은 없을 거예요 아마. 뭐 3대 7 뭐 이렇게 나누겠지만 그런 표지판이나 캐디가 얼마나 이제 좀 알려줬는지 주의를 고지해줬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차이가 벌어지죠.
음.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질문 드릴게요.
네.
저희 요즘에는 연습장이 사실 많이 있잖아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연습을 치다가 공이 밖으로 나갔어요. 그래서 뭐 차량에 맞거나 뭐 사람이 지나가다 맞았어요.
네. 네.
그러면 차량이나 이런 뭐 피해 보상은 연습장에서 해줘야 되는 건지.
그건 연습장이 더 커요.
어,
왜냐면 충분히 나갈 수 있는 거리일 거 아니에요, 사람이 쳤을 때.
네네. 네.
근데 그거를 골프장에서 그거 펜스를 제대로 안 해놓은 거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는 골프장 책임이 되게 크죠.
음.
음,
골프장에 있던 보험회사에서 다
음.
아, 처리를.
처리를 보통 해줄 거예요, 아마 그건.
아. 그래서 저는 약간 여자들은 약간 골프복을 되게 예쁘게 입고 필드에 나가보는 게 되게 로망이거든요.
네. 그쵸. 그게 또 로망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치마를 평소에 안 입는데 저는 진짜 치마 입는 게 <laughs> 지금 로망이에요.
네.
그런데 노출을 어디까지 하는 게 뭔가 이렇게 법적으로 문제가 있나요?
아. 그 법적인 건 없지 않을까요?
그렇죠.
법적인 건 없고 아예 벗으면 이제 약간 이제 경범죄 그 처벌이 되겠지만 골프 옷을 입었는데 이제 노출이 좀 된다는 거는 사실
네. 네.
좋죠.
<laughs> 전 안 좋아요. 전 안 좋아요.
아, 편집. 아, 안 돼.
형만 좋아.
우리 와이프 큰일 나서.
형 안 좋아.
안 돼, 안 돼.
지금 보고 있다.
아, 좋다. 시원하고 이런 의미죠. 뭐 다른 뭐 예, 그건 아니었으니까.
근데 너무 노출하면 아마 골프장에서 제재가 오지 않을까.
아, 어.
어쨌든 노출을 하면 형님은 좋다.
아, 그쵸. 예. 안 좋으세요?
<laughs> 우린 안 좋.
안 좋으세요?
저는 안 좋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안 좋아요.
어떡할 거야?
알았어요.
아, 알겠어요. 기준 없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오늘 그러면 제가 1등을 했다는 소식이 다시 알리면서 다음에 한 달 반쯤 뒤에 쳤을 때는 이제 한
아, 저 오늘
예, 또
제가 타수를 넓혀서 1등 하는 걸 목표로.
저희도 연습 좀 해가지고
아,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제가 <laughs> 어디까지 <laughs> 꼴찌를 했으니까
골프복 야하게 한번 입고 한번 <laughs> 나가시죠. <laughs>
네.
짠천TV에 또
맥주.
짠으로 한번
네,
아, 예.
갈까요?
알겠습니다.
짠하러 한 잔 가시죠, 그러면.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한 달 뒤에 보시는 걸로 하시죠.
가시죠.
한 달 뒤에. 네, 한
예.
또!
달 뒤에.
아, 돈 빼줘요.
연습해서 한 달 뒤에 정확히.
네.
<laughs> 나 못하겠어.
아, 하셔야 돼요. 그래도 왜냐면 많이 드셨잖아요. 진짜 드세요.
네, 지금 두 타 차야, 두 타 차.
저 1점 차이밖에 안 나요, 다. 한타
저랑 두 타 차, 두 타 차.
아, 계속 얻어먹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차이밖에 안 나니까. 아, 물론 조금은 있지만.
<laughs>
<laughs>
그럼 오늘 짠.
아, 오늘 고생하셨고, 와, 다음에는 정말 기대할게요.
네, 짠으로 마무리할게요.
와, 장난 아니야.
알겠습니다.
하나, 둘, 짠.
둘, 셋. 짠!
네.
아, 망했어, 진짜. 뭐야, 진짜.